네, 참 예수님, 네, 오늘 앞자리에 47명의 예비 신자가 아주 아름다운 모습으로 천사 같은 모습으로 이렇게 앉아 계십니다. 네, 지금 빛이 반짝반짝 나고 있어요. 네, 얼마나 여러분들 정말 그 깨끗한 이런 모습으로 이제 앉아서 이제 세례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이분들은 거의 7개월 가까이 예비신자 교리교육을 다 마치고 이제 하느님 앞에 나와서 세례를 받으려고 합니다. 45분의 이제 세례 받으실 분과 두 분이 또 첫영성체 받으실 분이 계십니다. 먼저 이렇게 저희 청담동 본당에 새로운 식구를 보내주신 하느님께 정말로 감사드리고, 또 이분들이 하느님의 자녀로 앞으로 열심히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우리 신자 여러분들 많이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난 주일날 제가 어디 갔다 왔는지 아세요? 네, 지난 주일날 우리 본당에 우리 형제님들 100명 정도 인원을 제가 함께해서 저 의정부 한마음 수련원에 거기를 1박 2일 그 사순 피정을 하고 왔습니다. 네, 이번에 그 주제는 창세기에 나오는 그 하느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최초로 던지신 질문, 너 어디 있느냐, 이제 이거를 주제로 해서 1박 2일 피정을 했습니다. 아마도 거기에 참여했던 형제님들이 이 피정을 참여하시면서 정말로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를 반성하고 성찰하는 아주 좋은 그러한 기회가 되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 사순 시기 이렇게 피정도 하고 또 사순 특강도 듣고 또 뿐만 아니라 판공성사도 보고 또 우리는 십자가의 길을 하면서 정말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복음 말씀 요한복음에서는 우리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그 지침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지침은 다른 게 아니라 바로 밀알의 법칙입니다. 이 밀알의 법칙만 따른다면 정말로 우리들은 하느님의 자녀로서 올바르게 살아가는 신앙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밀알의 법칙, 뭔지 아세요?
네, 오늘 예수님께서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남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자, 이게 밀알의 법칙입니다. 자, 밀알이라는 거 생각해 보세요. 이 밀알은 어떻게 보면은 생명의 알갱이입니다. 이 생명의 이 알갱이 속에는 무한한 생명력이 여기에 들어있어요. 한 알의 그 밀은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속에 생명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한 알의 밀알이 죽으면은 보통 그 100개에서 120개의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네, 그 한 알이 100개에서 120개의 열매를 맺는다고 그러면은 5년이 지나면은 어떻게 될까? 예, 5년이 지나면요, 한 100억 개 정도가 되고요. 이거를 다른 것으로 환원하면은 1만 7천 가마. 어마어마한 것이죠. 어마어마해요. 그 밀알 하나가 나중에 5년만 지나도 1만 7천 개의 가마 정도로 엄청나게 늘어난다는 거죠. 그렇지만은 문제는 밀알을 그대로 놔둔다면은 그 안에 생명의 가능성은 그냥 사라지고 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 이집트 피라밋 있죠? 거기에 5,000년이 된 그 밀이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은 5,000여 년이 지났는데 그런 밀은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아무 쓸모가 없는 거죠. 땅에 떨어져서 죽은 한 알의 밀이 되어야만 수많은 열매를 맺고 또 그 생명이 지속적으로 이어져 갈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게 밀알의 자연의 법칙이고 또 동시에 생명의 법칙이고 또 창조의 법칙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예수님께서 이 밀알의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는 바로 밀알이라는 것은 당신 자신을 두고 하신 얘기예요. 뿐만 아니라 밀알의 죽음은 바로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의 죽음을 뜻하는 겁니다. 밀알이 죽어서 많은 열매를 맺는 것과 같이 예수님의 그 죽음을 통해서 부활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을 구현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신앙인으로 살아간다고 하면서 정말로 내가 밀알이 되고 내가 썩어가고 죽어가는, 그래서 좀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나는 그러한 밀알의 역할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한번 살펴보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 자신을 가만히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우리 자신이 단단한 껍질로 둘러싸여 있다, 이런 거. 그래서 자기 자신만의 어떤 아성을 만들어가는 경향이 있지 않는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쓸데없는 자존심을 내세워요. 그 자존심 때문에 상대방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고 또 자기 자신도 그 사람과 멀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남이 어떠하든지 간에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이기심, 또 자기 중심적인 이런 태도, 이런 것에 우리는 익숙해져 있어요. 나만 좋으면 좋은 거예요. 다른 사람이 어떻게 되든 나만 좋으면 좋아요. 또 지나치게 우리는 욕심과 욕망을 부리면서 탐욕에 사로잡히는 경향도 있습니다. 이렇게 단단한 껍질로 나를 둘러싸게 될 때 나는 진정으로 하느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진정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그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그냥 밀알 하나로 그냥 남아있는 거나 똑같습니다. 새가 알을 깨고 나와서 새로운 세상을 맞이할 수 있듯이 쓸모없는 단단한 그 껍질을 깨고 나와야만 새로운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자기를 죽이고 새로운 모습으로 나올 때 우리는 부활의 영광을 맞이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이 밀알의 법칙, 이러한 것들이 바로 이것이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데 그대로 적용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모두 내가 밀알이라는 거, 이걸 잊지 마시고, 그러나 밀알을 그대로가 아니라 썩고 죽어서 새로운 생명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밀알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자기를 죽인다는 것은 자기를 포기하고 또 자기를 희생하는 의미도 담겨 있어요. 자기를 희생함으로써 상대방이, 옆에 있는 사람이, 내 이웃이 보다 더 행복해질 수 있다면 그것처럼 좋은 건 없을 거예요. 네, 그러기 때문에 이 밀알의 법칙은 어떻게 보면은 밀알의 신비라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사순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는 또 성지주일로 해서 또 어떤 우리의 거의 끝나가는 이러한 시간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직도 남아있는 이 사순절을 잘 활용하셔서 정말 부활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도록 오늘 이 밀알에 대한 이 교훈을 잘 받아들이시고 밀알처럼 썩어서 죽는 새로운 생명을 잉태하는 우리 자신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